오늘도 게임을 시작하는 스트리머 웁.
자, 오늘 할 게임은 짱돌은 못 말려 나와 박사의 여름방학 끝나지 않는 칠 일간의 여행. 존나기네 제목 라고 합니다.
게임 나의 여름 방학 시리즈의 정신적 후속작격인 게임이다.
와우. 해봅시다. 처음부터.
여기는 끝없이 펼쳐져 있는 대우주.
오! 더빙돼 있어. 너무 좋아.
인서울 떡잎마을.
야, 너무 좋은데?
신나는 최고의 여름방학을 보내기 위해 케이티엑스.
짱구다 짱구! 흰둥이다! 야, 좋긴 좋네.
짱구네 가족은 여름방학인 일주일 동안 전라도에 사는 짱구 엄마의 오랜 친구인 요요네 집에서 지내기로 했답니다.
야, 전라도까지. 나 가본 적 없는데. 와, 야, 저기 뒤에 광주역이라고 적혀있어.
여기는 광주입니다.
Localizing 뭐야? 아빠다.
오! 여기야 여기! 오느라 힘들었지?
오, 짱구는 못 말려. 아, 좋다, 분위기. 좋긴 하네. 아, 좋다. 참 오래된 아이피인데도 이렇게 보면 참 기분이 좋긴 하네요. 이래서 다들 추억을 못 이기나봐. 포켓몬 빵이랑 띠부띠부실 다시 존나 유행하는 것만 봐도 참 아이피의 힘이라는 게 대단하긴 하네. 아, 좋다. 음, 아, 근데 더빙까지 돼 있으니까 너무 좋아.
무슨 일이 있는지 역 앞이 시끌벅적하네요.
오잉?
무슨 일이 있나요?
여기 유적지에서 뼈가 발견된 모양입니다. 놀랍게도 공룡의 뼈인가 봐요.
오! 못 참지.
공룡이요?
Holy fucking shit, it's a dinosaur. 티라노네.
여기에
아, 왔다 왔다! 요요야, 이게 얼마만이니?
미선이 언니 오랜만이에요.
잘 왔네.
음, 이제부터 시작인가? 나가서 좀 돌아다녀 볼까? 가자. 요. 옛날에 나 엄마한테 좀 혼난 적 있어. 어렸을 때 짱구를 자주 봐갖고 막 허허 이거 맨날 따라하다가 엄마한테 혼난 적 있어. 그 그만 따라하라고. 말 <laughs> 짱구랑 말투가 되게 비슷해져가지고 어렸을 때. 여가 식당이네.
나가야지. 야, 분위기 너무 좋다. 바로 컷! 컷! 컷!
오!
<laughs> 귀엽네. 컷! 잡은 건가? 잡았던 거네. 흰둥이다.
어느새 저녁이에요. 흰둥이가 마중 나왔나 봐요.
존나 귀여워. 왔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허.
밤에는 밖에 나가면 안 돼.
어?
나가고 싶으면 엄마가 같이 갈 테니까 꼭 말해야 해.
말, 말, 지금 말했어요.
에휴. <laughs> 어? 그거 안 때리네? 뚝항 하고 꿀밤 안 먹이네. 뭐지?
아름다운 들은 너무 촌스럽다고 수군거렸습니다. 과 세련된 양치식물로.
오!
자, 얘들아, 오늘 이야기는 어땠어?
뭐야 니네?
재미.
엄마, 누가 왔어요?
실수? 에이, 씨발.
왔어요!
유라? 뭐요?
안녕, 난 칠수야.
철수잖아!
일곱 칠자에 난 유라야. 얼라리? 꼭 떡잎 마을에 있는 것 같아.
자, 빨리 맹구랑 훈발놈 나와주세요. 훈이는 뭐 혼이, 뭐 맹구는 뭐 영구 그런 걸로 나오나? 언제 나옵니까 그 새끼들?
그 순간 짱구는 생각했. 언제든지 놀러오렴.
냉.
그 공룡은 여자였습니다. 이름은 엘. 몸 길이가 사람의 열 배가 넘는 매우 큰 생명체입니다. 세련된 양치식물로 한껏 장식하고 나타났지만 랩터도 깃털 공룡도
음.
자, 좋은 꿈 꾸렴.
네. 네. 아, 저 아빠 수염 저거.
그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여기 뭐 학교 없나? 애들 없어? 저기 애들 뭐 하고 있는 거지? 야, 근데 뭔가 분위기가 너무 좋아. 그냥 돌아다니는 맛이 있어. 히트! 어? 붕어다 저거는. 붕이.
어느새 저녁이에요.
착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야, 이거 소리가 너무 좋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밤에는 밖에 나가면
말.
아줌마, 처음부터 읽어주세요.
어느 날 칠월에
좋은 꿈 꾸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무슨 일이,
Oh yeah! Oh yeah!
뭔가 매일매일 이런 날이 반복되니까 약간 기괴한 느낌 든다. 그런 거 있지. 짱구가 약간 그런 편 있잖아. 일상생활이 계속 반복되고 겉으론 평화로운데 뭔가 좀 오묘한 느낌의 그런. 그래서 이 게임 시리즈도 괴담이 있음. 달력이 안 넘어가서 영원히 여름방학에서 사는? 그래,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든다니까 이거. 약간 기묘한 그런. 봐봐, 칠수랑 유라 얘네들 계속 씨발 이러고 있잖아. 안 지쳐? 왜 그러는 거야?
여기까지 나를 마중 나왔네.
잘 먹겠습니다.
뭔가 게임 좀 기괴해진다, 그지?
잘 먹었습니다.
뭘까 이 이상한.
아.
그러니까 처음엔 되게 힐링이었는데.
밤에는 밖에 나가면 안 돼.
말, 말 걸었어요.
그나저나 오늘은 완전히 푹푹 찌더라. 어? 뭐야? 에? 이벤트다.
하지만 이렇게 행복한 시간은 오래 계속되진 못했습니다.
헉!
수요일 밤에 바람을 쐬러 나갔던 짱구 일행은 거대한 생물체를 목격했습니다.
미친 뭐야? 아니 미친? 개뜬금없네 씨발.
저건 뭐지?
커다란 그림자.
커다란 발소리.
너무 개뜬금없네.
뭐야, 뭐야? 괴물인가?
괴물 같은 우리 엄마 몸무게는 육십 킬로그램이야.
<laughs> 미친 새끼야.
그렇게 많이 안 나가.
<laughs> 미친 새끼가 저기.
참고로 엄마는 괴...
<laughs> 이 몸의 이름은 사악한 박사, 미치광이 과학자이시다.
이름이 아칸이야? 멋있는데?
이 몸은 마침내 타임머신을 발명했다.
오!
공포로 벌벌 떨어라. 거대한 힘 앞에 무릎을 꿇어라.
잔다고?
얌전히 자야 한다.
뭐야 이게? 뭔데? 야, 공룡이다 이러고 잔다고? <laughs> 씨발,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씨발, 저 뭔데 뒤에? 아니, 저 새끼는 뭔데? 공룡은 왜 하는데?
공룡은 그 이후로 마을 안을 돌아다녔으며 짱구는 공룡의 이름을 돌경레이디 이십삼 호로 지어주었다.
어? 야, 저 뒤에 돌경레이디 이십삼 호! 야! 쟤 돌아다니나봐.
이 모든 소동에도 마을 사람들은
밥은 대접 안 해줘.
목요일 아침 식사 시간.
차분하기만 하다.
생각 밖으로 사람들은 모두 냉정함을 되찾은 것 같습니다.
아니 씨발, 이게 무슨 일이야.
어젯밤에 그런 일이 있었는데 왠지 기분이 좀 이상하네요.
그니까 얘 공포게임 아니에요? 이상하다고 뭔가. 이게 대체 무슨 일이람? 이게 대체 무슨 일이람? 음, 비밀연구소라. 뭐야? 순간 뇌정지옴? 뭐임? 어?
연구소 안에 있는 건 오직 박사뿐.
뭔, 뭐, 뭐, 뭐에, 뭐니 저게? 뭔데 저거? 아니 공룡 존나 못생겼네. 환장하네.
이번에야말로 거대한 힘 앞에 무릎 꿇게 될 것이다.
쟤는 진짜 위험한데? 육식인데?
<laughs>
어질어질하네.
처음부터 끝까지 짱구에게 들켜버린 박사는 자신의 비밀이 바깥 세상에 알려지지 못하도록 짱구를 여름방학 세계에 영원히 가둬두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헐.
이 몸은 너를 다시는 마을 밖으로 내보내지 않을 거다.
뭔 소리야 갑자기.
넌 여기에서 지내는 일주일간의 영원히 반복하게 될 거다.
아이고, 진짜 갇혀버렸네.
그럼 나 이제 영원히 여기서 갇히는 거야? 와, 여름방학 무한이야? 얘들아, 니들은 공룡이 나왔는데 아무런 관심이 없는 거야? 귀신 아니야, 얘들? 지박령 아님? 뭐야, 이 새끼들 도대체. 저기요. 이상하다. 이거 공포게임 맞는 것 같다. 뭔가 이상하다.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거지, 이 게임 도대체? 대체 뭔데? 어, 둥.
역시 흰둥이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야, 이 기묘한 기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이야, 목욕탕이 참 좋은데.
에? 왜 첫날처럼 행동하냐?
밤에는 밖에 나가면 안 돼.
말?
진짜 무한반복인가봐.
난동을
잠깐만.
그래도 충분히 만족했습니다. 어느 날 서쪽의 높은 산에서 살던 만 주변의 공룡의 모습을
기다려봐. 잘 들어봐. 얘들아, 들어봐. 잘 들어봐.
그는 세상에서 제일 강한 공룡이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강한 공룡.
그래서 늘 제멋대로 행동했죠. 동료를 쫓아다니며 겁을 주기도 하고 땅 밑에서 겨울잠을 자는 개구리들을 닥치는 대로 파헤치기도 했습니다. 난동을 부리다 돌아보면 늘 외톨이였죠.
이게 떡밥인가?
그는 머나먼 미래에 그 난폭한 모습에서 티라노사우루스라고 불리게 된 공룡입니다.
어?
<laughs>
이거 뭔가, 뭔가 이게 떡밥이다.
얌전히 자야 한다. 좋은 꿈 꾸렴.
세상에나, 오늘부터 아침 체조에 새처럼 생긴 저 공룡이 참가하나 봐요.
허...
상쾌한 하루가 시작됐네.
이 무슨 일이야?
어제는 잊어라. 다 함께 체조 심호흡 빙글빙글 돌고 돌아 하나 둘 셋.
넌 왜...
그렇게 하나 둘 공룡이 늘어났다. 계속해서 반복되는 하루. 박사의 정체는 무엇일까? 동화책의 내용은 무엇을 암시하는 것일까? 무엇이 그리 빙글빙글 돌아간다는 것일까? 이 방학은 정말로 이렇게 계속되는 것일까? 스트리머 웁은 이 이상한 현상을 해결할 수 있.
자, 오늘 짱구는 여기까지. 유바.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